안녕하세요, 플로우골프의 최대룡입니다. 자, 여러분, 심드라이버 아시나요? 테일러메이드에서 이번 연도에 새로 나온, 새로 출시된 심쿵한 심드라이버인데요. 자, 잠시 후에 이 헤드 커버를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올해부터 테일러메이드하고 계약을 했어요. 그래서 테일러메이드 옷을 입고 테일러메이드 클럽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솔직히 팔이 안으로 굽잖아요. 제가 이제 팀 테일러메이드가 되다 보니까 또 더 알게 되고, 더 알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에게 소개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자, 심드라이버. 자, 왜 심드라이버일까요? 디자인은 어떨까요? 지금 보시면은 헤드 커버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자, 헤드 커버를 제가 벗겨보겠습니다. 짜잔! 드라이버가 저는 헤드 모양, 위에서 봤을 때 헤드 모양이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런데 모양이 너무 잘 빠져서 실제로 그걸로 그냥 심쿵 해버렸습니다. 어, 복합 소재로 무게중심은 아래쪽에 낮추고 어, 더 많은 비거리와 관용성을 제공한다고 얘기하는데요. 그리고 뒤에 이 솔 부분의 비대칭 디자인이 다운스윙 시 공기의 어떤 저항을 많이 줄여줘서 그래서 더 빠른 스피드를 낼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. 트위스트 페이스? 뭐 그런 기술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페이스면에 공이 맞았을 때 미스 샷의 정도를 더 줄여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, 전방 트랙 시스템이라고요. 이 무게추가 달려 있어요. 안쪽에 이 무게추를 위로 아래로 조정하는 것으로 이제 어, 구질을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. 이 심드라이버는 현재 타이거우즈가 사용하고 있고, 타이거우즈, 또 로리맥길로이, 그리고 존, 존람 등등 많은 선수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드라이버입니다. 지금 심이 있고 심 맥스가 있어요. 심 맥스는 조금 더 헤드가 크고 관용성을 더 늘린 거고, 대신에 이제 심 맥스는 이 무게추 조절이 안 돼 있어요. 저는 이런 걸 조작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얘로 선택을 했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쳐보고 사는 것도 있지만 드라이버를 딱 빼요. 빼서 딱 잡아봐요. 위에서 딱 봐요. 이렇게 흔들어 봐요. 그래서 그냥 사갔어요. 그러니까 솔직히 그게 그렇게 지혜로운 방법은 아니겠지만 딱 놓고 보면 느낌이 있어요. 이렇게 아, 디자인이 되게 잘 빠지고 내가 나한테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, 얘로 치면 잘 칠 것 같아 하는 느낌이 있으면 심리적인 효과가 있어서 그러고 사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타이거우즈, 뭐 맥길로이, 제가 좋아하는 선수는 일단 로리 맥길로이인데 로리 맥길로이가 사용하는 드라이버라고 얘기하니까 제가 한번 쳐볼까요? 아, 저는 이 헤드 디자인이 너무 좋아요. 일단 다른 거 다 둘째 치고라도 세게도 한번 쳐볼게요. 괜찮죠? 예, 심드라이버 타구감 좋고요. 어, 총평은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다, 심쿵하다, 그리고 어, 잘 맞는다. 그래서 살만하다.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